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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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 오, 우. 아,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 혹시 나도 코로나19? 용산구민 여러분, 혹시 나도? 라는 생각이 들면 지금 얼른 선별진료소로 가보세요. 최근 뉴스 보신 여러분 다들 걱정하고 계시죠? 코로나19 재확산이 심상치 않습니다. 혹시나 하는 생각이 들 땐 바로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보셔야 하는데요. 용산구 보건소 선별진료소는 평일과 토요일, 공휴일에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오후 1시 반부터 6시까지 운영되고 있고요. 한남동에도 임시선별검사소를 마련해 평일과 일요일 오후 1시부터 5시, 오후 6시부터 밤 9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검사소마다 운영 시간이 다르니 확인하고 방문해주세요.